안녕하세요. 스포츠 리포터 나연입니다. 프로토 제팔십칠 회차 시월 이십오일 케이비오, 엔피비 두 경기 준비했습니다. 최종 고배당 픽과 더 많은 분석 자료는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유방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분석은 이십오일 오후 십팔 시 삼십 분 엘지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인 엘지의 분석입니다. 엘지는 애덤 플럿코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시즌 막판 키움을 상대로 금년 후반기에 십이 점 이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키움 야수진의 실책을 적절히 이용하면서 여섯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집중력을 마지막까지 유지했다는 것과 키움의 불펜 소모도를 늘렸습니다. 다음은 원정팀인 키움의 분석입니다. 키움은 에릭 요키시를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준 플레이오프 오 차전에서 구원으로 등판해 일 점 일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냈던 요키시입니다. 다만 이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 그리고 엘지 상대로 원정에서 불안한 모습이 종종 나왔습니다. 푸이그의 두 점 홈런 포함 세 점을 득점한 키움의 타선은 홈런 외에 득점이 없는 게 문제입니다. 플럿코 상대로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고 소모도 많고 실점도 나온 불펜은 불안정해 보입니다. 이번 경기를 예상해보면 전날 켈리에게 막히며 자멸한 경기를 보여준 키움은 이번 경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요키시는 잠실에서 불안함이 많은 투수이며 이일 휴식 후 등판 또한 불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엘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분석은 이십오일 오후 십팔 시 삼십 분 오릭스와 야쿠르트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인 오릭스의 분석입니다. 오릭스는 미야기 히로야를 내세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소프트뱅크와 삼 차전에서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승리한 미야기 히로야는 이번 경기에도 오 이닝을 잘 버텨줄 수 있는 투수입니다. 또한 원정에서 오릭스의 타선이 나쁘지 않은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원정팀인 야쿠르트의 분석입니다. 타카하시 케이지가 삼 차전에 선발로 나섭니다. 한신을 상대로 오 이닝 삼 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타카하시 케이지는 두 달 만에 일 군 등판치고는 나쁘지 않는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야쿠르트의 타선은 강속구에 강하고 완급 조절에 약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득점 집중력은 아쉬운 부분이나 팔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을 믿어볼 만합니다. 이번 경기를 예상해보면 야쿠르트의 타선은 오릭스 투수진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오릭스의 불펜이 현재 부진한 모습과 타카하시 케이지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야쿠르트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시간 제약상 유튜브에서는 못 보여드린 분석 자료가 많습니다. 최종 고배당 픽과 더 많은 분석 자료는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수익 실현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리포터 나연이었습니다.